간 건강이 나쁠 때 나타나는 증상 6가지. 간 건강은 무너지기 전까지는 증상이 잘 나타나지 않기에 더 위험한데요. 만약 이 6가지 증상 중 하나라도 있다면 당장 간 검사를 받아보시길 바랍니다. 빠르게 알아볼까요? 화면을 두 번 누르면 온 가족 건강이 찾아옵니다. 첫 번째, 만성 피로입니다. 충분히 쉬어도 피곤하다면 간 해독 기능이 떨어졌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잦은 멍과 코피입니다. 간 기능 저하로 혈액 응고 인자 생성이 줄어들면서 멍이 쉽게 들고 출혈이 자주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오른쪽 갈비뼈 아래 통증입니다. 간이 부어 있을 경우 이 부위에 묵직하거나 뻐근한 통증이 생깁니다. 네 번째, 황달입니다. 눈동자나 피부가 누렇게 변하면 빌리루빈이 배출되지 못해 혈중에 쌓인 결과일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, 식욕 저하와 구역감입니다. 간 기능이 떨어지면 소화효소 분비도 감소해 속이 더부룩하고 입맛이 없어집니다. 여섯 번째, 진한 갈색 소변색입니다. 소변이 짙은 갈색이라면 빌리루빈이 소변으로 빠져나오는 것으로 간 이상을 의심해야 합니다.